얼마 전 넷플릭스의 프로그램 나는 신이다는 JMS의 성범죄를 고발했습니다. 그가 십 대에서 이십 대 사이 외모가 빼어난 여성들을 놀이개처럼 다루며 성적 착취를 일삼았다는 정황이 드러났고, 결국 대학생인 한 여성 피해자가 눈물의 호소를 하며 그의 죄상이 낱낱이 공개된 것인데요. 해당 영상은 공개 일주일 만에 영상 플랫폼 통합 일 위를 기록하며 전국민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에 따라 JMS 이외의 사이비 종교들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 뜨거운데요. 오늘은 JMS에 버금가는 반인륜적 범죄 행위를 저지른 사이비 종교, 용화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용화교는 서백일이 창시한 사이비 종교로 여성 신도 성착취와 금품 갈취를 자행한 불법 단체입니다. 그는 한때 사백여 명의 신자를 살해한 극악무도한 사이비 종교인 백백교의 간부였다는 보도자료가 있으며, 후에 직접 용화교를 만들며 자신을 성불로 칭하고 스스로가 교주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한때 그 신도의 수가 팔십만 명에 달할 정도로 위세를 떨친 사이비 종교였다고 합니다. 그는 용화교를 믿지 않는 자는 지옥에 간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또한 여느 사이비 종교가 그러하듯 종말론을 주창하며 근시일 내 종말이 다가오고 있고, 종교의 본산지인 전라북도 김제시, 용화사 일대의 사람만이 살아남을 것이라고 단언하였고, 한때 인근 지역의 땅값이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뛸 정도였다고 합니다. 용화교의 모든 신도들은 열세 살이 되는 시점에 입교를 시켰다고 하는데요. 다만 오직 여신도들만 서백일이 거주하는 용화사에서 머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출가하는 신도들은 입교 전 수행의 길을 떠난다는 명목으로 삭발을 해야 했는데요. 막상 용화교에 도착하자 나라와 종교를 위해서는 음양신이 용화사로 내려와야 한다 라는 명목으로 열세 살부터 스무 살까지의 어린 여신도들이 매일매일 서백일의 침실로 불려갔으며, 삭발한 머리에 가발을 쓰고 얼굴에 분칠을 한 채 서백일의 성욕을 받아들여야 했다고 합니다. 용화교에서는 이러한 출가 여신도들을 여수자라고 불렀으며, 여수자들은 사실상 서백일의 첩으로 그 숫자가 오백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어린 딸을 용화교로 보낸 일부 신도들 또한 그 사실을 알면서도 교주에 대한 충성심을 보이기 위해 침묵했다는 후문입니다. 이런 서백일의 악행은 그의 마수에서 탈출한 두 여신도로 인하여 밝혀지게 되는데요.
고작 십 개월의 수감생활 후 풀려난 서백일은 출소 후 다시 동일 범죄를 저질렀다고 합니다. 결국 서백일은 청년 소윤아의 칼에 찔려 사망하였는데요. 소윤아는 범죄 직후 경찰서를 찾아 자수한 뒤 누나와 여동생이 그에게 당하는 것을 도저히 참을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소윤아는 서백일의 악행이 모두 밝혀진 뒤 정상 참작되어 오 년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이후 용화교는 크게 흔들리며 대다수의 신자가 떠나갔고 몇몇 광신도들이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